2022년 7월 23일 오전 1시 41분. 이거는 7월 22일 금요일 일기 영상이다. 오늘은 오전에는 어제 저녁까지 그걸 했었지. 바이러스 standard curve를 만들어 보려고 standard curve를 만들어 보려고 그걸 했었지. 희석을 해서 희석별로 RNA를 extraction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그거 이제 extraction까지 하고 nanodrop까지 측정을 해놓고 나서 두 번째로 이제 오늘 오전에 qPCR을 돌렸지. 솔직히 어제 저녁에 집중을 실험에 제대로 하지를 못한 것 같아서 아, 이거 실험 결과 제대로 안 나오면, 제대로 못 나오면 그거 하자, 다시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좀 해봤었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결과는 나쁘지 않았다. 다행히 0.9 이상으로서 R제곱값도 추세선도 값 수치가 나왔었고, 그래서 되게 만족해하면서 마무리를 했었고, 오후에는 지금 현재 추출물 샘플이 좀 부족하다고 느끼고 좀 여유 있게 만들어 보자 해서 좀 centrifuge를 포인트로 맞춰가지고 하루 종일 진행을 했었다. 그러면서 이것저것 마우스 현황도 업데이트하고 또 무게 측정할 거 있어서 무게 측정하고 또 이제 학부 연구생 분한테 알려줄 것도 있어가지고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다. 그래도 가장 큰 걱정은 이제 주말에 이제 실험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지. 그래서 이제 인큐베이터를 빌려야 돼서 logbook에 시간을 정해가지고 이제 작성을 했었고, 그거 말고는야, 뭐 그랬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은 한 8시, 9시 넘어서 아닌가? 몇 시쯤에 왔는지 모르겠네. 10시 넘었나? 그쯤에 이제 돌아왔었고, 돌아오면서 이제 고양이들 좀 이제 사료들 있나 없나 확인을 해봤는데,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좀 괜찮다. 괜찮더라고. 그래서 고양이 오랜만에 좀 사진 한번 찍으면서 돌아와서는 이제 운동하고 좀 쉬다가 샤워하고 또 좀 쉬다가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 빨래하고. 그래서 주말 동안도 이제 샘플링을 진행을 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다. 어떻게 쉬어야 제대로 쉬는지 이런 거 솔직히 잘 모르겠다. 예전처럼 막 하루 종일 막 새벽 3시까지 있다가 오고 오고 막 이러지는 않아서 지금 현재로는 그러지는 않고 있는데, 뭐 그렇다. 내일도 할 게 많아서 조금 쉬다가 지금 먹을 게 아직 못 먹어서 밥 먹고 좀 이따가 잠을 자야겠다. 이거 끝나면 영어 말하기 연습도 하고 잘 예정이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 오늘은 좀 그렇네, 기분이. 기분이 좀 그렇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 2022년 7월 23일 오전 1시 46분. 이거는 7월 22일 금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